든든히 배를 채우고 아오모리를 떠나 이와테로 향했다. 산리쿠 연안도로를 따라 열차 여행을 하기로 했다. 산리쿠 철도는 태평양 해안을 따라 달리는 지방철도다. 바닷가 고장을 누비며 달리는 열차는 차창 밖으로 절경을 감상할 수 있어 사람들에게 인기가 좋다. 창가의 좌석은 원하는 대로 방향을 바꿀 수 있어 열차 여행을 즐기기에 제대로다. 달리는 열차의 차창은 멋진 스크린이 된다. 차창 너머로 보이는 여유로운 풍경이 나를 낭만에 젖어들게 한다. 또 다른 열차칸은 복고풍의 색다른 느낌이다. 역 승무원이 바구니에 물건을 파는 모습이 왠지 우리네 기차의 옛 모습을 보는 듯 정겹다. 다양한 테마 열차가 운행 중인 산리쿠 철도는 어떤 열차를 타게 될지 기대심을 불러일으킨다. 드넓게 펼쳐진 바다가 내 마음까지 시원하게 만든다. 기차 너머로 보이는 멋진 경치 때문에 이동하는 내내 시간 가는 줄 몰랐다.